안녕하세요. 창우쌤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지난 시간에 이어서 리코더 오름길을 해보려고 하고요. 어, 모든 새가 벌써 다 와있네를 했었죠. 자, 오늘은 작은 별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작은 별 먼저 하기 전에 모든 새가 벌써 다 와있네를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연습 하기 전에 선생님이랑 먼저 한번 불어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 번 연주하는 거 복습으로 해보려고 합니까? 선, 선, 먼저 선생님과 함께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과 함께 지난 시간에 배웠던 모든 새가 벌써 다 와있네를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네, 어때요? 좀 기억이 다시 나나요? 우리가 지지난주에 했던 거라서 좀 기억이 희미해졌을 수도 있어요. 자, 이제 기억을 조금 되살렸으니까, 자, 이번에는 반주에 맞춰서 tonguing 주법으로 세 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반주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반주 끝났죠. 자, 이 보통 빠르게로 <clears throat> 음정과 박자 맞춰서 다시 한번 두 번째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여러분들 이렇게 표시하면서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연습이에요. 모든 새가 벌써 다 와 있네. 마지막 연습입니다. 네, 이렇게 <clears throat> 모든 새가 벌써 다 와 있네를 세 번 연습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작은 별을 해보려고 해요. 자, 이거 작은 별, 아이고, 자, 작은 별 해보려고 하고요. 모차르트 작곡의 곡이고 여러분 다 들어봤을 거예요. 다 워낙 유명한 곡이라서 다 들어봤을 거고, 먼저 음, 이 계이름에 맞게 손가락만 좀 같이 해보려고 해요. 도도, 솔솔, 라라솔 이렇게 손가락으로 선생님과 함께 먼저 리코더에서 연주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선생님과 첫 번째 줄 같이 볼게요. 우선 계이름에 맞게 손만 같이 해볼까요? 자, 도도, 솔솔, 라라솔, 도도, 솔솔, 라라솔. 자, 여러분들 입으로 하면서 그 다음에 파파, 민미, 렐레, 도죠. 파파, 민미, 렐레, 도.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두 번째 줄이죠. 동쪽 하늘에서도 솔, 솔, 파파, 민미, 레. 그 다음에 솔, 솔, 파파, 민미, 레. 이렇게 반복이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줄 도도, 솔, 솔, 랄라, 솔, 파파, 민미, 렐레, 도. 자, 이렇게 손가락으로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네. 계속 계이름이 반복되기 때문에 손가락이 많이 어렵진 않거든요. 그래도 이제 처음에 손가락이 조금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손가락 연습 먼저, 음정, 음계죠. 음계 연습 먼저 해보고요. 자, 이번에는 음, 선생님이 반주를 줄 테니까 한 줄씩, 한 줄씩 연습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요. 첫 번째 줄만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 두 번째 줄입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줄 연습하고 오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이번엔 선생님이 반주를 틀어줄 테니까 그 반주에 맞춰서 작은 별을 연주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연습입니다. 네, 첫 번째 연습 체크하고요. 자, 이번엔 두 번째 연습 시작해 볼게요. 네, 두 번째 연습 끝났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세 번째 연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연습까지 끝이 났죠. 자, 어떤가요? 좀 많이 익숙해졌어요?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선생님과 함께 작은 별을 두 번 연달아서 연주를 해보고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과 함께 작은 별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네, 마지막 연습까지. 지금 계속 선생님과 연습을 해야지 그냥 멍하니 수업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네. 연습 잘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고생 많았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